이렇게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축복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라고 우리가 이게 소를 향해서 찬양을 했는데, 그 찬양을 이렇게 뒤에서 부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잔잔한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어떤 감동이냐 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이미 너희들에게 주어졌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미 우리 가운데 있다 라는 마-, 말, 어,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진짜 축복이 여러분 뭔가 하면 이미 주어진 그 하나님의 사랑이 믿어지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한 하나님의 은혜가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진짜 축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순간에 여러분을 향해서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마음, 마음이 잘 전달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님 말씀 한번 살펴볼까요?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출애굽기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읽고 마지막 절은 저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칠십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이 다 죽었고.
자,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자, 이 하나님 말씀 가지고 incubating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요셉이 죽고 나서 약 한 사백 년 정도가 흐른 것 같아요. 이 아브라함의 후손들, 이 야곱의 족속들은 그 사백 년의 시간 동안 이제 애굽의 포로, 애굽의 노예가 되어버린 어떤 참 참담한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약속을 주셨어요. 혹시 그 약속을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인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라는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온 땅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복을, 어, 주셨습니다. 그런 약속을 주셨어요. 자, 그런데 지금 아브라함의 자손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애굽의 종살이 하면서 매맞고 굶주리고 참 비참한 하루하루를 진짜 죽지 못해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날들의 지금 연속인 거죠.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은 너무너무 찬란하고 영광스러운데 참 그에 비해서 우리의 삶이 초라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약속은 너무 영광스러운데 하, 그에 비해서 내 삶은 너무 부족하고 초라해 보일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보다 더 속상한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인가 하면 다른 사람의 하나님은 정말 정말 후하신 분인 것 같은데 나의 하나님은 너무너무 야박하고 혹독하신 하나님 같을 때, 네, 참 속상하죠. 하나님이 저 사람만 사랑하시는 것 같고 나는 좀 덜 사랑하시는 것 같을 때, 그렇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이거보다 더 속상할 때가 여러분 언제인 줄 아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우리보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는 우리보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과 상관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훨씬 더 잘 살고 행복해 보이고 힘도 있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잘 풀리는 것 같을 때, 우리는 그들에 비해 참 우리의 삶이 참 안 풀리고 없어 보이고 못나 보일 때, 야, 여러분 그때 얼마나 속상합니까? 그죠? 얼마나 속상합니까? 하나님 이게 뭡니까? 라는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절로 터져 나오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그런 마음일 것 같아요. 애굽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아니잖아요. 우상을 섬기는 나라인데 힘도 있고 돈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다는 그 아브라함의 자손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도 없고 돈도 없고 그 애굽 밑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스라엘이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니죠. 육 절을 한번 보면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셉이 총리 역할을 잘해서 인정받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 그 공을 알았던 사람들, 이스라엘 가족들을 환대해줬던 사람들이 다 죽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셉이라는 유일한 아주 든든한 백도 사라지고 좋은 날이 다 지나갔다. 이제는 다 이제 그 모든 시절이 다 끝이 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의 가장 중요한 구절 칠 절. 칠 절에 엄청난 반전이 등장을 합니다. 칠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야, 여러분 너무 놀라지 않습니까? 네, 항상 느끼는 건데 저만 놀라요. 네, 우리 청년들한테 설교할 때도 저만 놀라요. 네, 괜찮아요. 익숙해져서 괜찮아요. 여러분 정말 놀라운 사실이에요. 네, 놀라워하셔야 돼요. 네. 눈에 보이는 현실은 the end, 다 끝난 것 같은데 뭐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고 도저히 내 삶에서 발견할 수 없는 다 끝나버린, 축복이 멈춰버린 것 같은 내 삶인데 오늘 칠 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약속을 지키고 계시더라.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고 계시더라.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제도 오늘도 우리에게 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약속을 지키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정황이 어떻든 상관없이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여러분을 향한 은혜의 손길을 거두신 적이 없습니다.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일들을 멈추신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을 향한 당신의 그 영광스러운 계획을 이뤄가시고 성취하시는 일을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멈추신 적이 없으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오늘 설교의 첫 번째 포인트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 포인트가 있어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독특하신 일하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자신의 약속을 지키시는데 자신의 백성을 괴롭히는 애굽도 강하게 하시면서 당신의 백성을 향한 약속을 성취하시는 아주 아주 독특한 방식을 사용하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우리가 이 출애굽의 상황을 보면 어떻습니까? 출애굽기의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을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그들에게 채찍질하는 애굽의 존재가 그들을 망하게 할 것만 같은 존재잖아요. 그들을 못 살게 하고 그들을 망하게 하고 그들을 죽여버릴 것 같은 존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애굽 안에서 이스라엘을 키워내셨다. 그 애굽 속에서, 다른 곳이 아니라 바로 그 애굽 속에서 이스라엘을 키워내셨다. 여러분, 이게 엄청난 반전인 거예요. 여러분, 너무 놀랍지 않아요? 우리가 매일매일 발을 디디고 사는 곳은 어쩌면 참으로 어그러지고 비틀어진 세상인데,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의 환경과 형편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그곳에서 살게 하시지만 그곳에서 우리를 incubating 하셔서 그곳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라나게 하신다. 애굽과 같은 척박한 환경 속에 우리를 몰아넣으시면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의 편인 것을 알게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의 삶에 여전히 신실하게 일하고 계심을 하나님이 알게 하신다. 누구에게? 애굽과 같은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여러분, 저는 목사지만 저의 지나온 시간들은 사실 목사라는 직업을 기대할 수 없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의 유년기와 청소년기는 제가 다 나눌 수는 없지만 정말 어두웠고, 뭐 조금만 말씀을 드리자면 아버지는 완전히 알코올 중독에, 도박에, 유흥에 정말 매일매일 가정폭력을 일삼는 나쁜 가장이었어요. 그래서 점점 집이 기울면서 제가 초등학교를 전학해서 네 번이나 다녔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온 초등학교가 막 그랜드슬램처럼 초등학교가 다섯 개예요. 제가 부산에서 초등학교를 다섯 개나 나왔어요. 그 시간을 지나는 동안 안타깝게도 저는 정말 질 나쁜 청소년이 돼버렸어요. 정말 질 나쁜 청소년이 돼버렸어요. 교회랑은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인간이 된 거예요. 자, 그때 제가 미래에 제가 목사가 될 거라는 걸 기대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기대할 수가 없죠. 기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희 집이 완전히 언젠가 망해서 한 초등학교 오 학년 때인가 아버지가 한 교회에 사찰 집사님으로 들어가셨거든요. 거기서 십 년 동안 근무를 하셨는데 저희 온 가족이 뭐 오갈 데가 없으니까 그 교회에서 셋방살이 하면서 진짜 교회의 종처럼 살았거든요. 다른 청년들이나 중고등부가 토요일에 교회 모임할 때 저는 토요일마다 교회 쓰레기통 비우고 화장실 쓰레기통 비우고 변기 청소하고 교회 곳곳을 다 쓸고 닦는 일들을 부모님과 함께 해야 했어요. 좋은 성도님들도 계셨어요. 근데 저희를 막 하대하고 진짜 종처럼 막, 어, 힘들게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특히 그 교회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으로 인해 저희 가정이 진짜 상처를 많이 받았거든요. 한날은 사모님이 저희 가정에 오시더니 야, 여기서 어떻게 사람이 살아? 라는 말을 나지막하게 하고 가셨어요. 우리가 들릴지 몰랐나 봐요. 근데 목사님과 얘기하면서 어, 여기서 어떻게 사람이 살아? 라고 하면서 가셨어요. 여러분, 제가 그런 환경에서 어떻게 목사를 꿈꿀 수 있겠어요? 적어도 제가 목사가 되게 하시려면 남들보다 좀 이렇게 좀 경건한 삶을 좀 살게 해주시고 사찰 집사 아들이 아니라 적어도 좀 목사 아들 정도, 안수 집사님이나 장로님 아들 정도로 살게 해주셨으면 제가 그래도 목사에 대한 직업을 꿈꿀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면 제가 사찰 집사의 아들로 살면서도 따뜻하고 인격적인 목사님과 사모님을 만나서 이야, 정말 예수를 믿는 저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과 사모님은 정말 정말 훌륭하신 분이시구나, 인격적이고 정말 예수님을 닮은 분이시구나라는 정도를 느끼는 계기가 있어야 제가 이 목사라는 직업을 꿈꿀 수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제 삶은 어떻다? 그렇지 않았다. 그런 것들을 전혀 꿈꿀 수 없는 삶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필사적으로 다른 건 내가 다 해도 목사는 절대 안 한다라고 그랬어요. 네. 그런데 어쩌다가 목사가 됐어요. 네. 자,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세요? 제가 자라오면서 정말 목사랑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그러한 시간들이 제가 목사가 되고 나니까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그 시간들을 목사답게 살아가도록 쓰시는 거예요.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하나님은 나는 결코 상상할 수 없는 꿈꿀 꿈을 꿈조차 꿀 수 없는 그 시간들을 통해서 나를 목사로 준비시켜 가고 계셨구나. 나를 incubating 하셨구나. 모든 시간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incubating 하셔서 가정의 아픔에 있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방황하는 우리 청소년들이나 청년들, 그렇게 아프고 고통하는 영혼들을 끌어안는 목사가 되게 하셨구나라는 것을 제 목사, 목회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알게 해 주시더라고요. 제 첫 사역지가 창원인데 제가 그때 청소년부를 맡고 있었는데 제가 그 동네 중고등부 일진 애들을 다 잡고 있었어요. 애들이 저를 그렇게 좋아해요. 그렇게 좋아해요. 네. 철야를 와서는 예배는 안 드리고 로비에 있어 딱 대기하고 기다렸다가 예배 끝나고 제가 딱 나오면 저랑 토스트 먹으러 막 그 암남공원 같은 데 막 올라가고 막 그랬어요.
제가 목회를 하면 할수록 제 시간에 목사와 상관없, 없어, 없어 보이는 안 어울릴 것만 같은 시간들 다 지워버리고 정말 쓸모없는 시간이야, 너무 아팠던 시간이야, 다 버려버리고 싶은 시간이야. 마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애굽의 종살이와 같은 시간들, 그 시간들을 지금 와서 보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귀하게 쓰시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그 환경 속에서 저를 지키시며 자라나게 하신 거죠. 환경을 바꾸시진 않으셨지만 그 환경 속에서 저를 지키시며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자라나게 하신 거죠. Incubating 하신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의 칠 절 말씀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개역개정 성경, 우리가 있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히브리 원문으로 이 칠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가 맨 앞에 붙어 있어요. 그러나가 맨 앞에 붙어 있어요. 여러분 육 절이 어떻게 끝납니까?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다. 죽음의 이야기로 끝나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 절망 이야기. 절망에 여러분 소망이 끊겼다는 말 아닙니까? 절망 이야기로 끝이 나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뒤엎는 하나님의 한마디로 칠 절이 시작되는데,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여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그러나의 하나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상상이나 했겠어요? 자기들이 이렇게 부강한 민족이라는 걸 상상이나 했겠냐고요. 근데 그러나의 하나님이 그들이 알지 못하는 그 시간 동안, 그들이 버텨온 시간 동안 그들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다. 여러분 우리의 눈에는 이 사람이, 이 환경이 나를 짓누르고 못살게 굴고 나를 비참하게 만드는 것 같은데, 그러나의 하나님은 이 모든 정황들로 놀라운 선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말씀이 있죠. 로마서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대로 부르심을 받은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건 우연이 아니에요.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확률보다 다른 데 있을 확률이 훨씬 높아요. 우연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때때로 우리를 부르셨기에 우리가 다른 곳이 아니라 오늘 예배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된 공동체의 일원이 된 것입니다. 그러한 인생들, 그렇게 하나님이 부르신, 그 뜻에 따라 부르신 자들의 인생의 특별한 점이 여러분 뭔지 아세요? 환경이 그들의 인생을 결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합력하셔서 선이라는 결과를 무조건 내신다는 거예요. 무조건 내신다는 거예요. 네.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우리의 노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선을 무조건 만들어내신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인생으로 빚어가신다. 이 시간들을, 이 어두움들을, 이 상처들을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사용하신다고? 그런 결과를 여러분의 삶에서 반드시 마주할 때가 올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제가 그 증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한 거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어떤 위대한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뭐 한 거 있어요? 아무것도 한 거 없어요. 그들은 그냥 가만히 그냥 하루하루를 버텨내며 살아왔던 것뿐이에요. 저도 목사가 되기 위해서 목사와 어울릴 만한 뭐 대단한 준비나 일을 해서 제가 목사가 된 게 아니잖아요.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Incubating이에요. 여러분, 인큐베이터 안에 있는 아이가 뭘 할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인큐베이터 안에 그 아이를 보호해 놓는 거 아닙니까? 그 아이가 할 수 있는 건 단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하루하루 버티는 거예요. 하루하루 버티는 거예요. 버티고 버티다 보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의 하나님, 지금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을 incubating 하셔서 정금과 같이 선하고 아름다운 인생으로 키워내고 빚어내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기대하시며 여러분이 주어진 하루하루를 잘 견디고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귀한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꽉 쥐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우리의 삶을 결정하지 못함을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듣게 되었습니다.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를 incubating 하셔서 하나님에 대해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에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상황과 환경이 아무리 혹독하더라도 그러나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선용하셔서 선을 이루신다는 것을 믿으며 하루하루 버텨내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힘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굳건하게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때에 우리 인생이 얼마나 찬란하고 아름답게 빛나고 있는지를 우리 모두가 함께 바라보며 기뻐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남은 모든 시간에도 하나님을 향한 기대, 그 기대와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